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자인이 완료된 상태에서 렌더링 이미지를 뽑는 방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툴에서 렌더링 화면으로 진입해 주세요. 상단 탭을 통해 네 가지의 렌더링 유형을 확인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일반 렌더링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유형인데 정적 이미지로 디자인을 선명하게 표현하는 기본 렌더링 방식이에요. 두 번째 파노라마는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통해 공간을 모든 각도에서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세 번째 부감도 같은 경우 공간의 전체 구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렌더링 방식이고요. 마지막 영상 제작은 이동 궤도를 편집할 수 있어 공간의 분위기와 흐름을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템플릿 기능도 있는데 여기선 좀 더 다양한 스타일의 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은 일반 이미지 렌더링을 예시로 기초적인 세팅 방법을 함께 살펴볼 거예요. 왼쪽 설정창에서 비율, 해상도, 조명, 실외 배경 등을 설정할 수 있어요. 먼저 비율 및 해상도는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해상도가 높아질수록 렌더링 시간은 길어집니다. 조명은 조명 템플릿을 직접 적용해도 되고요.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면 더 많은 템플릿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래 수동 조명은 직접 조명을 편집하는 기능인데 나중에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외 배경을 선택할 수 있는데 낮과 밤에 선택할 수 있는 배경이 다르니 조명을 먼저 설정하고 선택해주세요. View를 설정하는 방법은 쓰리디 도면에서 화면 드래그를 통해 움직일 수 있고 투디로 전환해서 카메라를 움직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상단 보기창을 통해 확인도 가능합니다. 이어서 아래서 카메라를 설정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선 작은 카메라 아이콘을 움직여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 시야각 조절로 zoom in zoom out이 가능합니다. 자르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 앞에 있는 장애물이나 물체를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mart View에서는 추천하는 view들이 있는데 선택해서 바로 적용 가능해요. 아래서는 세팅된 view를 저장해서 나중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렌더링을 진행해 보실 수 있어요. 고화질 렌더링 쿠폰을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아서 고민이라면 일단 표준 화질로 먼저 렌더링하거나 미리 보기 기능을 사용해 결과물을 먼저 확인해 보시고 고화질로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 렌더링이 완료됐어요. 렌더링된 이미지는 다운로드 및 링크 공유가 가능하고 렌더링된 이미지의 각도로 다시 렌더링을 하고 싶은 경우 현재 시각 저장을 사용해서 view를 저장할 수 있고 업그레이드 기능을 통해 더 높은 퀄리티로 다시 렌더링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함께 Coohom 플로어 플래너의 렌더링 기초 설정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디자인에 도움이 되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